안녕하세요. 이재민의 게임 오빠 시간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펫 시뮬레이터 사 탄
이, 그리고 이재민의 게임 오빠 시간에
제임스입니다.
이재민 티비의 이재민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했습니다.
무려 사 탄이나 오게 됐네요.
여기서 바로 사, 바로 열어버립니다.
유행은 네, 지금, 지금 사천만 원, 대충 사천만 원. 이제 곧 있으면 코앞입니다. 오천만 원이. 다음 단계 갈 수도 있단 말이죠.
이렇게 바로 코인이 안 나오네요.
여기 다음 단계 갈 수도 있어요, 지금. 사천만 원이 돼가지고. 이때까지 제가 그 촬영하기 전까지 계속 모으고 모으고 코인만 계속 그 뽑기도 안 하고 계속 모은 돈이 저렇게 됐습니다. 오천만 원은 못 모으더라고요.
와, 지역 다른 거 보세요.
그리고 저기 앞에 큰 상자가 있는데 저거 열면 진짜 푸짐한 보상이 있다고 하네요. 아주 좋아요.
그렇다고 합니다.
네. 제가 받아봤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그때 데미지가 엄청 세서 잘 열렸지 우리가 지금 이 상태로는 약해가지고 잘 못 열거든요. 저 형, 저 상자는 보상은 좋지 그렇게 빨리 부실 수 있는 게 아닐걸요? 크니까. 진짜 제일.
그러니깐요.
어!
<clears throat> 갑시다 이제.
갑시다!
바로 열겠습니다.
오천만 원에 오천만 원으로 구매. 오케이!
열었습니다.
어, 일단은 저거,
저거 받아봅시다. 어?
뭐, 그냥 받는 거예요? 아, 역시 공격하는 거였군요.
이거 한번 계속 때리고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 그때까지 뭐예요?
음... 제가 지금 음, 뽑기하러 갑시다가 아니라 잠깐만요.
뽑기나 하고 있으시다. 네?
저거 아니에요.
네?
돈이나 법시다.
네.
뭔가 저걸 여다가는 분량이 삼십 분 이상이 될 것 같다는 안 좋은 느낌이 느껴졌어요.
아, 그렇군요. 알겠어요.
영상 길이가 말도 안 되게 길어질 거라는 상상이, 상상을 하게 되었어요.
너무, 저, 저 상자는 오 탄을 열 수도 있어요.
맞아요.
빨리 열고 싶은데, 아, 오 탄을 올, 오, 사 탄을, 사, 이게 사 탄을 올 줄 몰랐네요.
어,
잠깐만요. 저거 진짜 이만 오천만 원인지 봐요.
아,
이만 오천 원씩 구매해봐요. 이만 오천 원씩.
당연히 안 되죠.
아, 이만 오천 원씩. 아, 이만 오천.
아, 너무 심해요, 저거.
아, 그래서 저 거대한 상자가 있군요.
그런가 봅니다.
저희가 유튜브 촬영이 끝나고 나서 열심히 저 상자를 부셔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개 알아온 게 있죠.
아, 에?
마우스를 꾹 누르다가 떼면은 바로 다 간다는 겁니다.
네. 뭐가 다가요?
바로 펫들이요. 봐봐요.
네?
야타!
오? 진짜네요? 어떻게 알았어요? 유튜브로 안 해냈어요?
아니요. 하다가 알아냈어요.
하다가 안 해냈어요? 어떻게 안 해냈죠?
그냥 계속 꾹 클릭하다가 떼고 그거 반복하다 보니까 알아냈습니다.
아, 좋은데요, 이거?
다이아몬드도.
좋은 꿀팁이 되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알아내는데 한 삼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알아내는데 삼십 분 걸렸다고요?
네.
와,
이미 알고 있었다면은 저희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하하하. 제가 이렇게 점프를 뛰는 이유는 바로 점프맵을 연습하기 위해서가 아닌, 어차피 저희는 점프를 할 겁니다. 언젠가는. 말이 없죠?
몰라요. 그냥 말이 저절로 사라지네요.
저희는 유튜버, 유튜버입니다. 집중만 하면 안 돼요.
알겠어요. 근데 이거 너무 힘들어요. 덥고 아래에서 방 안에서 계속 컴퓨터만 만지고 있고 계속 촬영만 하고 노래 틀고 브금을 틀고 덥고 물도 없고 너무 힘들잖아요. 물 좀 가져올까요?
어쩔 수 없어요. 네, 물 가져오세요.
물 가져올게요. 잠깐만요.
여러분, 지금 이재민이 갔습니다. 제가 이재민한테 뭘 할까요? 저 자식 문을 잠가버릴까? 아니에요. 그냥 잠그지 맙시다. 그냥 이렇게 열심히 돌고 있읍시다.
너무 집중을 했나? 말이 좀 사라졌네. 이따가 와가지고 다시 받겠습니다.
놀아주고 있을게.
지금 이재민은 우리 집 셋째를 놀아주러 갔습니다. 오! 보상이 엄청 많아요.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팡팡 터지면서 다 얻는 걸 원하셨겠죠? 그렇다고 믿습니다. 이따가 다시 오겠습니다. 이 사람은 누굴까요? 뭐였지? 왜 여기 있던 상자가 사라진 거지?
아,
저 사람 뭐지? 무슨 한 번에 떴지?
지금 어, 영상 날릴 것 같은데? 수연, 아, 다 이때가 수연이 놀아주려 하다가 하나 나와봐. 수연이 놀아주려 하다가
진짜 해주나요?
어?
진짜 해주나요? 헉!
저요? 와, 이걸 해주네요. 무료로 해준 건가요?
아니요, 저 세 개 줬어요.
그래요?
<gasps>
껴요, 빨리 껴요.
네, 낄게요. <clears throat> 잠깐만요.
빨리 하나. 예? 아, 저 뭔데요? 뭐예요?
어?
예? 그걸 준다고요 또?
어?
설마. 주겠어요?
진짜요?
예, 진짜 준다고요? 에이, 말해요. 그래서 제가 기부 받아서 잘했다 했잖아요. 기부 받을 때가 있다니까요, 이렇게.
오, 너무 좋아요.
와, 이거는 진짜 행운이 아닌가요? 이거 같이 상자 부셔요, 그냥. 상자 같이 부셔요.
부숩시다.
부셔요, 부셔요. 빨리 부셔요.
너무 고수잖아, 이 사람.
이, 이 사람이 준 거예요?
응.
뭐예요? 바로 부셨어요.
<gasps> 잠깐만요.
천만! 천만! 일억!
와, 너무 기분이 좋아.
일억! 일억이 넘었어요, 지금.
<gasps> 이거 계속, 계속 합시다.
골드가. 이거 갈, 갈 수 있어요, 다음. 다음 갈 수 있어요.
잠깐만요.
와, 이게 뭡니까, 이게.
우와! <laughs>
오, 이게 진짜 잔치예요. 이게 뭐예요?
아, 너무 좋아. 잡시다. 잠깐만요. 열었다.
아, 열었네요, 결국은.
열었다. 열었다.
야, 저거 더 열어요, 더 열어.
히히. 더 열읍시다. 잠깐만요.
어? 폭탄이 왜 있죠, 저기?
더, 일단 더 얻읍시다.
네.
이거.
폭탄이 왜 있죠, 근데? 저기?
저 사람이 기부해줬어. 감사합니다. 우와. 에? 아? 에.
나 싫어하는 거야, 얘? 왜 안 안아줘? 어, 제가 자리, 자리를 체인지했어요. 아빠가 저희 아버지가 자꾸 불러가지고 이게 지금 거래 성공을 했네요. 일단 계속 계속 부셔보겠습니다. 계속 부셔보겠습니다. 이거 계속. 진짜 좋네요, 이거. 이거 뭐예요, 갑자기? 이게 뭐예요?
와, 이거 대박인데요, 이거? 뭐야, 여기 중간에 껴있을까요? 아, 뭐야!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요. 아니, 이거, 뭐 하세요? 이거, <laughs> 중간에 끼어있으면 안 되네요. 에이? 대포 타볼까요? 그냥? 뭐예요? 그냥 이렇게 해볼까요? 오케이, 이거 계속 합시다. 그냥. 신 같은! 됐네요. 아, 이제 뭐 하세요, 이제? 뭐 하는 거죠, 이게? 안 할게요, 그냥. 네? 누가 자꾸 거래를 보내는데, 거래를 해볼까요? 어디죠? 이 사람인가요? 해주나요? 안 해줄 것 같은데. 안 해줄 것 같긴 해요, 지금. 어, 역시 안 해주네요. 안 내니까 안 해줘요.
무슨 일입니까?
아니, 저거 대포를 갈까 말까 하는데 이 사람이 자꾸 뭔데요, 이거? 어차피 안 해줄 거면서.
응?
지금 상자 깨고 있다고요.
가?
이렇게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대박인데요, 갑자기? 어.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네요. 와. 와, 이게 진짜 좋은데요, 이게? 이거 얼마나 좋은 겁니까? 진짜 좋거든요, 지금. 아, 대포 타볼까요, 저기? 저기, 저기. 저기요. 여기요. 그냥 상자나 계속 깝시다. 이제 갑시다, 그냥 대포 타러.
대포 타봅시다. 대포도 타봐야죠.
제가 왔습니다.
무슨 일이죠?
대포 타러 갑니다. 오! 판타지 월드!
이번엔 저로 바꾸겠습니다. 체인지 합시다.
오케이, 또 체인지요.
눌러주십시오.
네.
체인지했습니다. 뭐죠? 여기는 또?
여기는 방금 봤던 그 썩은, 썩은 코인인가? 그거 같아요. 방금 봤던 그 썩은 코인 같이 생긴 거. 그거 같은데요?
약한데요, 이것도?
어? 왜 이러죠? 좋은 게 많아야 되나봐요. 뽑기하러 갑시다, 그러면.
그럽시다. 뽑기하러 갑시다. 쇼?
뭐죠, 저기는?
쇼?
어, 저기서도 뽑기할 수 있네요.
잠깐만요.
예, 뽑기 해봅시다, 거기서. 아, 설마.
아!
와.
여기는 다른 돈이 필요하네요. 그럼 전 일단 삼 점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알을 제일 위에 거 갈 수 있나요?
<gasps> 오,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이거 제일 비싼 거 사도 소원이 안, 안 주겠는데요?
그러니깐요. 와,
이게 뭡니까, 지금 이게.
너무 좋은데요?
이게 뭡니까? 와.
깝시다, 계속.
계속 계속 까도 안 나와요. 계속 똑같은 거 나오는 것 같은데요, 지금?
너무 좋아요. 몰라. 괜찮아요. 저희에게 돈이 많습니다.
맞아요. 근데 왜 계속 기본만 나오죠?
괜찮아요. 저희는 어차피 돈이 많으니.
그래요? 그래서요. <laughs> 아, 좋은 게 계속 안 나오네요. 이게?
그러니깐요.
좋은 게 나오는 게 맞나 싶네요, 이게. 아니, 확률이 아무리 안 좋아도 그렇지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
그건 맞죠. 이거 확률이 너무 안 좋은데요?
기본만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
봅시다.
심지어 희귀도 아니고.
사십삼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 영 점 칠칠 퍼센트 안 나올만 했네요.
어, 그러네요. 차라리 그거 말고 다른 거 보시죠.
아닙니다. 여기가 제일 좋습니다.
그래요.
봐봐요. 봐봐요.
어, 맞네요.
여기가 제일 좋습니다.
그러네요. 그래요. 네.
여기서 계속 깝시다. 와, 어떤 분에게 갑자기 기부를 받았어요.
네.
와,
지금 벌써 십팔 분 됐고요. 별로 안 됐어요. 많이 된 줄 알았는데.
이십 분 찍고 그만하겠습니다. 스포입니다.
네.
스포일러 그만하겠습니다. 그냥 이십 분에 끝난다는 말이죠. 오 탄!
몇 개를 까는 거죠, 우리?
오 탄! 오 탄은 그냥 뽑기 하는 재미로 할까요?
그럽시다.
<laughs>
오탄 할 때는 저희가 돈을 엄청 많이 모아놓겠습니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래서요.
이 녀석이?
빨리 빨리 까세요!
까고 있어요!
돈 다 써도 까세요.
네?
<laughs> 돈 다 써도 까시라고요.
말이 됩니까?
아, 진짜. 말은 악으로, 악으로만 끝납니다. 아, 나 다로만.
아, 재미없어.
재미없으면 해요. <laughs> 하, 하하하하.
하하.
엄청 많이 내봐요. 어, 두 개가 된다는데 이거 다 내봐요. 다 내봐. 다 내봐요, 지금. 어, 지금 되, 되나요, 이게? 해봐요, 해봐요. 어? 설마 이걸 해준다고요?
아,
아, 갑자기 왜, 왜죠, 저게? 안 되죠?
전 이거밖에 없는데요.
더 내래요?
설마?
더 내라는 거예요? 아, 결국은 거절을 했네요. 나쁜 사람이었어요. 아닌가요? 어차피 안 해주는데요? 안 해주는 것 같은데요? 예? 지금 뽑기만 하지 말고 저기 보세요. 지금 해준다 하잖아요.
아니, 어, 그러네요. 뭐? 안 됩니다.
왜 안 되죠?
이 사람이 안 된대요. 아, 결국엔 거절을. 아,
그냥 뽑, 뽑읍시다.
그럽시다.
네, 뽑으면 되죠.
오늘 돈 다 나갈 때까지 뽑습니다.
네. 돈 다 나가도 남을 거예요. 계속 남을 거예요. 저거, 저 마그마 뽑아봐요. 마그마 멋있다.
음, 아니요. 황금이 제일 좋아요.
황금이 제일 좋아요? 어차피 못 뽑잖아요. 제가 한번 뽑아봅시다. 체인지해요.
안 돼요.
체인지. 아, 제, 저도 뽑아볼래요.
안 돼요.
아니, 저도 뽑아볼래요.
안 돼요.
아, 저도요.
안 돼. 어, 돈 없다, 이제.
에?
돈 없다, 이제.
에?
돈 없다, 이제.
잠깐만요. 여기 뭐예요, 여기? 잠깐만요.
황금 펫을 만들어라.
여기 뭐예요? 황금팩? 아, 또 있던데 황금펜 말고. 황금펜 말고 또 있어요.
해변에서 업그레이드를 합시다.
알겠어요. 아주 좋은 걸로 진화를 다 해야 하는데. 응?
오.
이천? 예. 네. 무지개요.
오.
네. 많이 좋은 건가요, 이게?
오.
지금 도깨비. 말이 되나요, 지금? 뭐 하세요? 뭐 하세요?
계속 뽑고 있잖아요.
무지개를 해야죠, 무지개를.
무지개 돼도 안 좋아요, 별로.
그렇군요. 잠깐만요, 그만하세요.
왜요?
황금 펫을 만들어봐요.
안 됩니다.
알겠어요. 빨리 상자! 빨리 상자!
안 됩니다.
상자 뽑으세요, 상자!
안 됩니다.
지금 삼억이 있습니다.
아...
삼억 오만, 삼억 오천.
잠깐만요. 한 번만 더 뽑아야 되거든요. 화산을 가가지고. 아!
계속 뽑으세요. 그냥 뽑아, 계속 뽑으면.
안 됩니다. 한 번만 뽑고 이제 갈 겁니다.
알겠어요. 지금 이 분 되면은 끝난다더니 넘겼어요.
아이, 합성까지만 다 하고 갈 겁니다.
거짓, 지금, 알겠어요. 하나만 더 뽑읍시다. 어, 역시 안 좋은 걸로 바꿔주시네요.
더 뽑고 이제 갑시다. 해변으로.
안 좋은 걸로 바꿔주시네요.
그러니깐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세 개 합쳐가지고, 그리고 여기서 또 이렇게 세 개 합쳐줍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서 또, 또 이렇게 합쳐줍니다. 오! 그럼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세 개를 됐네요. 세 개가.
네. 저 사람 왜 이렇게 키 커요?
그러게요.
왜 이렇게 느려요, 근데 저 사람?
그러게요. 우리가 다 올렸나 봅니다. 동굴까지 한번 가봅시다.
네.
동굴이 여기군요. 아, 상... 그럼 저희는 이제 돈을 모아서 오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이제는 게임 먹방 시간이었습니다. 오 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